아빠 놀자. 뻔뻔한 아빠.
6월의 마지막 주말, 드디어 2022년 첫 번째 물놀이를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 가족이 고민 끝에 선택한 곳은 인천 네스트호텔 야외 수영장입니다. 호텔 투숙객이 아니라도 이용 가능합니다. 저희도 처음 가보는 곳이라 어떤 곳인지 궁금합니다. 잠깐의 기다림 끝에 수영장 발권과 함께 수영장에 입장했습니다. 올해 첫 번째 물놀이, 그 대망의 첫 입수! 오, 물이 따뜻합니다. 지금부터는 신나는 물놀이 타임! 물놀이 하는 시간은 누구도 말릴 수 없습니다. 한참을 물과 한몸이 되어 인어가 되기 직전 꿀맛 같은 간식 타임을 살짝 가져야죠. 치킨과 감자튀김, 배고픔이란 최강의 조미료가 더해져 엄청난 맛을 자랑합니다. 엄마는 맥주 한 잔 원샷! 모두들 아주 맛있게 잘도 먹습니다. 네스트 호텔의 수영장은 인피니티 풀, 스파, 그 다음 작은 수영장, 그리고 키즈풀까지 운영을 하고 있네요. 수영장 옆으로의 경치도 끝내줍니다. 모래밭도 있고요. 인천 네스트 호텔은 가족 단위의 1박 2일 호캉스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2022년 첫 번째 신나는 물놀이를 마친 후 아빠가 선택한 저녁 메뉴는 바로 조개구이와 해물 칼국수. 오늘 하루도 뻔뻔한 아빠 되기 1점 보태고 왔습니다. 물놀이를 다녀오고 하루도 안 되어 또 물놀이 가자고 조르는 아이들입니다. 곧 다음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뻔뻔한 아빠 되시길 바랍니다.
뻔뻔한 아빠.